갤럭시 핏 삼 개봉기 영상입니다. 블랙, 핑크, 골드 등 다양한 색상을 살펴보고 사용법과 액세서리 리뷰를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핏 삼 블랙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칠만 육천구백 원의 최신 피트니스 기능을 경험하세요. 멋진 디자인과 스마트한 기능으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골드 스틸 스트랩으로 갤럭시 핏 삼를 더욱 빛내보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 이천삼백사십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튼튼하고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손목을 더욱 돋보이게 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루아러블 갤럭시 핏 삼 액정보호 강화유리 필름으로 소중한 스마트워치를 완벽하게 보호하세요. 투명한 풀커버 케이스가 깔끔함을 더하며 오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갤럭시 핏 삼를 더욱 오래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핏 삼 실버와 힐링쉴드 풀커버 강화유리 패키지로 완벽한 조합을 만나보세요. 핏 삼의 세련된 디자인의 힐링쉴드에 뛰어난 보호력이 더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추가 밴드 증정 혜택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핑크골드 갤럭시 핏 삼와 힐링쉴드 필름으로 완벽 보호하세요. 일 년 무상 A S의 추가 밴드 증정 혜택까지 지금 바로 십만 구천